예, 반갑습니다. 척척박사 사주 권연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결혼 한번 알아보시자고요. 자, 결혼. 어, 결혼은 미친 짓이야. 뭐 이런 노래도 있죠. 아, 근데 이 결혼이라고 하는 게, 어, 우리가 부모 곁을 떠나서 가정을 꾸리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뭐 선택사항이 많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야. 안 하려고 해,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식도 그렇고 잘 안 놀려다 보니까, 아, 요즘 문제되는 게 그, 어, 인구, 인구 문제. 첫 번째. 그 다음에, 식량 문제. 그 다음에 기후위기 뭐 이런 게, 어, 지금 우리가 맞닥뜨려져 있는 어떤 그 심각한 그런, 음, 문제로 다가오는데, 어쨌든 그 명조 내에 결혼할 수 있는 어떤 그 인자 또는, 어, 자식을 놓을 수 있는 인자, 또 그게 무관이다, 무재다 그렇더라도, 어, 운에서 이렇게 채워지거나 또 그거를 그 보조해주는 글자들이 옆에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결혼이 성립이 되고 또는 헤어지기도 하고 자식을 놓기도 하고 못 놓기도 하고, 어, 그런 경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결혼은 뭐냐면은, 어, 우리가 이제 그 배우자를 만나니까 어떤 배우자, 즉 결혼은 뭐냐면은, 자, 언제, 언제 했느냐 굉장히 중요해요. 언제. 어, 즉 우리가 원형이정의 시기로다가 봤을 때, 어, 이 그 연월일시에서 연주 자리에 이렇게 그, 어, 재성, 관성, 배우자 성이 이렇게 놓여 있고, 어, 이 녀석들이 연결고리가 없어서 이렇게 끊어져 버리는 경우에는, 어, 한 번의 헤어짐이, 예, 반드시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 일지 자리에 이렇게 또 배우자 성에 해당하는 재관이 놓여 있거나 또 운에서 그거를 거들어주는 뭐 식상이라든지 인성 뭐 이런 게 이제 그 들어올 때 다시 또 이제 두 번째 결혼을 한다든지, 어, 그래서 이 언제 결혼하느냐 하는 거는, 예, 그런 명조에 내가 타고날, 그렇게 타고났다면 조금 늦게 결혼하는 게 좋겠죠. 첫 번째 들어오는 배우자 패스. 어, 연애만 실컷 하다가 오케이 빠이빠이 잘 살아 이러면서 그냥 다시 두 번째 탁 가서 결혼할 수 있죠. 얼마든지. 음, 그리고 또 뭐 자녀 놓는 것도 뭐 명조에 들어있어도, 아니 당신은 뭐 자식이 한 두세 이렇게 뭐 명조에는 이렇게 들어있는데 요즘 안 낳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거는, 어, 사주만 가지고서 이렇게 유추해낼 수 없고, 그래서 거기에 우리가 이 사주팔자라고 하는 거를 백 퍼센트 신뢰를 하면 안 되는 게, 자기의 그 의지, 자기의 어떤 그 생각 뭐 이런 게 가변성을 항상 주기 때문에 이게 백 퍼센트 이대로 사라진다라고 단정지어서는 절대로 안 돼요. 그럼 우리가 살 이유가 없지 뭐. 아니 정해져 있는데 감나무 밑에 가서 입만 턱 벌리고 있으면 되지 뭘 그렇게 힘들게 사노. 그렇지 않나요? 음. 자, 그 다음에 결혼은, 어, 누구랑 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누구랑.
어, 이 누구랑이라는 건 뭐냐면은 내 명조에, 어, 나는 편재를 깔고 있어. 남명이다. 그러면은 나의 배우자는 알뜰살뜰 정재. 우리는 정재가 남명의 배우자로서 짝이 딱 채워지는데, 아이 편재야. 그러다 보니까 어, 예전처럼 현모양처처럼 뭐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아니 편재의 와이프니까 어때? 아니 나가서 무대를 너무너무 넓게 쓰는 거야. 뭐 집에서 뭐 조신하게 뭐 이렇게 살림하거나 이런 스타일이 아니야. 요즘은 여명도 사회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거의 뭐 들어앉아 있질 않아. 그냥 나가서 그냥 뭐 좌충우돌 하면서 그냥 참 그 열심히들 사신다고. 그래서 어, 이 명리라고 하는 예전 고전의 잣대로다가만 이 보시지 말고 현대 명리, 예, 좀 이렇게 요즘 시대상하고 같이 이렇게 음, 대비를 해서 보시는데, 그래서 편재의 부인이라고 해서 뭐 또 다 나쁘냐, 그것도 아니란 얘기예요. 아니 뭐 나가서 또 뭐 열심히 사회 사업 같은 거 잘해가지고 돈을 또 왕창 더 잘 벌어오는 경우도 있어, 남편보다. 어, 그걸 가지고서 뭐, 그러니까 어떤 거 하나를 놓고서 어, 제 관점에서는 뭐 길이다. 근데 또 뭐, 어, 이 육친 관계에 있어서는 뭐 나랑 그 짝 들러붙지 않기 때문에 뭐 부부간의 그 애정 문제 뭐 이런 게 생길 수 있다. 뭐, 어, 길흉을 이제 다 보듬고 있죠, 모든 명조는. 그래서, 어, 어느 한쪽으로만 이렇게 치우쳐서 판단하시지 말고, 어, 여명도 마찬가지예요. 편관이다. 아니 나는 정관이 뭐 없어. 편관만 있어. 그러면 조금 힘들게 하는 남편일 수도 있고, 그 관은 나를 그걸 하니까 힘들게 하면서도 어, 나를 또 이렇게 보호해 준단 말이에요, 관은. 어, 그런 측면에서 이렇게 보시고, 음, 이 그, 이 뭐냐 하면은 재나 이 관 같은 경우에는 그 내가 짝을 채워서 쓰는데, 우리가 부부의 의무가 있어. 부부의 의무. 납세의 의무, 뭐 이런 의무가 아니라, 자, 부부의 의무 첫 번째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금전의 의무. 아, 일단 돈을 벌어다 줘야지. 내가 벌든 네가 벌든 벌어와야지. 두 번째, 애정의 의무. 아니 사랑을 해야지 부부가. 근데 밤에 잠자리를 안 해줘. 이것도 사실은 애정의 의무. 이것도 심각한 이혼 사유에 들어가죠. 어, 돈 안 벌어다 줘? 이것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세 번째 의무. 동거의 의무가 있다니까. 동거. 같이 살아야지. 결혼은 해놨는데 저는 뭐 어디 과테말라 가서 살고 있고 그러면 어떻게 하겠다는겨. 동거의 의무. 그 다음에 네 번째, 자식을 낳는 그 종족 보존의 그 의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 이 중에서 뭐가 하나 이렇게 뭐 빠지는 게 굉장히 많아. 그래서 요즘은 거의 뭐 그냥 아니 이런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금전, 아니 돈이나 잘 벌어오면 돼. 뭐 점점 갈수록 그렇게 흘러가더라고 요즘은. 그리고 뭐 사랑의 유효기간 어쩌고 그래서 뭐 아니 콩깍지가 씌어서 아무리 사랑하면 그거 뭐 얼마 가겠어 그거. 부부라고 하는 건 말이에요.
어, 이 그 간지 체계 자체가 자연으로다가 이렇게 순환해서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음양은 계속 붙었다 떨어졌다 꽉 찼다가 또 차면은 밀어내죠. 이게 계속 반복을 하기 때문에 부부 사이가 계속 좋을 수가 없어. 모든 그 만물이 다 그래요. 음양의 그 운동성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그래서 그냥 나중에는 그냥 뭐 어떤 그, 어, 가치관으로 산다 그래야 되나? 어떤 그 의무? 의무도 아니고 요즘 많이 헤어지니까. 근데 이제 막 너무 힘든 사이면은 차라리 저 같은 경우에도 그냥 상담할 때, 아유, 헤어지세요. 뭘 그렇게 뭐 지지고 볶고 사세요. 그냥 딱 얘기를 해준다고. 예전 같으면 어떻게든지 그냥 그걸 봉합하려고 뭐 꼬매서 뭐 그래도 애들이 있잖아요. 애들 봐서라도 말이죠. 뭐 이러면서 내 속은 다 미어 터지는 걸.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어, 이제 요런 그, 어, 의무 중에서 이 편관이나 편재의 속성이 있다면은 여기에서 어느 하나가 조금 허결할 수는 있어요. 어, 또 뭐 정재정관이라고 해서 또 백 퍼센트 다 그 짝 들러붙는 건 아니고, 어, 이거를 이제 그 기본 베이스로다가 일단 쭉 생각을 해 놓으신 다음에, 어, 한번 보세요. 어, 우리가 이제, 자, 내가 이제, 어, 신미일주다. 신미. 어, 신미일주인데, 여기 뭐, 관성이 어딘가에 이제 드러나 있지 않은데, 여명이라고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어, 이런 경우에 남편 자리가 여기 이제 그 미중에 이렇게 정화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어, 화극금 하니까 사실 신금 자체는 좀 병화를 갖다가 이렇게 늘 쳐다보죠. 아우, 저 태양, 아우, 어, 백마탄 왕자님 계속 쳐다보는데, 아니, 내가 갖고 있는 건 여기 정화야. 이게 남편의 별이란 말이에요. 미중의 정화니까 지장간 속에 이렇게 그 숨겨놨어. 남들 눈엔 잘 안 띄어. 그러다 보니까 대외적으로 보여주는 모습은 아니 뭐 번듯하지는 않은 것 같아. 그냥 뭐 폼은 들라. 그렇지만은, 어, 이 그 미중의 정화는 이 오화에서 그 여기가 넘어왔죠. 음, 이 오에서, 어, 지장간 속에 있는 이 여기가 넘어왔기 때문에, 어, 세력이 굉장히 센 거예요. 지장간에 있어도 뭐 거의 뭐 백이랑 이것도 뭐 한 사천 씨씨 돼 정말. 그래서, 어, 실력이 상당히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그 남편복, 만약에 이제 자, 신미일주 그 배우자복, 어, 순위를 한번 매겨보시자고. 순위를. 자, 어, 천간의 병화. 아, 백마탄 왕자야. 나는 뭐 지상에는 없어. 잘 이런, 이런 배우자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 자, 천간에 그 다음에 정화. 어쨌든 뭐, 음, 편관이니까 어느 한쪽은 좀 치우치더라도 그래도, 어, 겉으로 명, 천간에 드러나 있으니까. 어, 그 다음에 그 보여지는 모습은 굉장히 그 아주 그냥 폼나는 그런 배우자. 어, 그 다음에 그 지지로는 이제 뭐 이렇게 사화가 있거나 오화가 이렇게 있죠.
어, 지지로 있다라고 하는 거는, 어, 대외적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천간에 있는 것보다는 조금 떨어지는데 그래도, 어, 아주 그 드러나 있는 배우자니까, 어, 상당히 경제적 그 실속면에서, 어, 실력 행사가 가능한, 음, 그런 그 배우자 별이 되고, 지장간에 있는 녀석이 이제 그 다음에, 어, 우리가 그 인중에, 어, 인중에 이렇게 병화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병이 인을 보면은, 어, 장생지에 이렇게 놓이죠. 그래서 장생 그러면은, 어, 자좌장생, 내가 앉아있는 자리가 장생이니까 이런 경우에도 세력이 만만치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이 그 미중에, 미중에 이렇게 정화가 이렇게 있죠. 자, 이 정화는, 어, 오에 여기가 넘어갔기 때문에, 아, 이런 경우에도 상당히, 음, 세력이 만만치 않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술 중에 정화가 있죠. 이 술 중에 정화는, 아, 이게 조금 그 촛불, 촛불, 그 세력이, 예, 좀 약하죠. 그래서, 어, 그냥 남편으로서 존재감이 있는 건데 없는 것보단 나. 우리가 왜 이 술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 창고 같은 개념이잖아요. 그 가을 추수를 끝내서 창고에다가 뭘 다 이렇게 넣어놨는데 먹을 건 많지 않아 뭘 가둬놨는데, 아니 거기에서 뭐 이렇게 촛불이라도 켜놓으면은 뭐 등 밝힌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이긴 보이는데 그렇다고 따뜻하지도 않은 것이 아주 그렇게 뭐 훤하게 대낮처럼 밝지도 않은데, 아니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기 구실을 하는 그런 배우자. 그래서 이제, 어, 요런 그 이 미중에 있는 정화보다는 이게 훨씬 더 세력이 떨어지죠. 음, 그래서 요런 패턴의 그 샘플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떤 분이 계시냐면은, 음, 아, 경술생에 경술, 자, 경술에, 그 다음에, 어, 갑신에, 그 다음에, 음, 신미에, 신미에, 그 다음에, 어, 정유, 정유시로다가 이렇게 흘러가서 여명이고, 자, 여명이면서 오십사 세. 자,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화가, 음, 편관이 여기 드러났죠. 정화가 이렇게 드러나 있는데, 어, 요 이제 보면은 관성이 여기도 있고, 술중에 정화도 있고, 미중에 정화도 있어. 아, 남자를 한 세 번은 만나야 돼. 두 번에서 세 번은. 자, 근데 여기 보면은, 어, 이분이 여기 있는 거, 그래서 언제 결혼했느냐가 상당히 중요한데, 요거는 일찍 만나겠죠. 요, 요, 요 배우자는. 근데, 어, 별로 폼도 안 나고 세력도 그냥 저냥 뭐 그래. 그러니까 이게 어떤 패턴이냐면은 그냥 아주 그냥 그 시골에 면서기 같은 거야. 면서기. 봉급도 얼마 안 돼. 근데 뭐, 뭐 잘릴 일은 없어. 근데 돈은 꼬박꼬박 벌어다 줘. 예전에는 면서기가 대단했었는데 요즘은 구급 공무원이야. 그냥 공무원 봉급 얼마 안 돼. 그런 패턴이야. 그냥 평범한 직장 생활 하거나 아니면 자영업을 한다고 해도 이런 패턴은 그냥 음 진짜 자영업도 그냥 정말 그 미천 거의 안 들이고서 내가 몸으로 써서 하는 패턴. 그러니까 뭐 그런 거예요. 뭐 어 요즘은 이제 그 쿠팡 같은 거 있잖아요. 쿠팡 그 배송기사님들 고생 많이 하시는데 그런 분들, 그러니까 내 몸 하나만 건강하면 나가서 열심히 내가 그 뛴 만큼 일하는 거. 근데 경제적인 그 실속 보상 뭐 이런 거는 그것도 그 택배기사님도 돈 많이 번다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공무원 봉급보다 한번 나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패턴 또는 뭐 아니면은 저기 그 큰 기업체인데 아주 저, 저기 밑에 저기 저 오지 같은데 근무하는 뭐 외딴 뭐 섬 뭐 이런 데 근무하는 그런 패턴. 아니면 또 뭐 이렇게 케이티엑스에 내가 근무한다 그러면은 어, 케이티엑스 좋은 데 다니는데 알고 봤더니 저기 시골에 어디 그냥 하루에 기차 한 두 번 지나다니는데 뭐 거기 근무한다든지 역장 뭐 역장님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었죠. 옛날에 참 일본 영화에 그 철도역 그거 막 눈 펄펄 내리던 그 영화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 하여튼 그 시골 시골 역전 이런 거. 그다음에 이 그래서 이제 요 어, 이분이 연애를 해가지고 이 남자를 만났었어. 연애를 막 축자사자 해서 막 했는데 채여버렸어, 이 남자한테. 그래가지고 얼마나 펑펑거리고 울고 그러다가 이제 두 번째 이제 여기 있는 남편을 취해서 결혼을 했는데, 아니 이 남편이 설계 사무실을 하네. 근데 설계 사무실을 하면은 그냥 돈은 뭐 이렇게 잘 벌어다 줘야 되는데 친구랑 둘이 동업의 형태로 하고 그 낮에 출근하고 밤에 쉬어야 되는데 밤에 출근하고 낮에 쉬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분도 직장을 다니는데 자기가 직장 나가면 낮에 와서 자고 밤에는 일하러 나가고, 그리고 뭐 요새 일거리가 없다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고 뭐 월급은 뭐, 뭐 한 몇 달에 한 번 왕창 뭐 몇 천만 원 주다가 안 주다가 뭐 어떨 때는 그냥 애기들 둘하고 맨날 이렇게 뭐 숟가락 빨고 있었어. 그러니까 자기 봉급 가지고서 그냥 그 살을 내니까 얼마나 힘들어. 근데 어, 이 부부의 의무 중에서 지금 한 그 금전의 문제에서도 조금 허결하지. 근데 그래도 기술사란 말이야. 설계사무사. 그래서 설계사무소의 기술사. 공부도 잘해. 그러니까 이 정화가 어떤 그 이 문명을 좀 뜻하는 거야. 이 미중의 정화가 우리가 그 불이잖아요. 불. 불 하면 이게 문명이야. 그래서 머리가 좋아. 아주 그냥 학식이라든지 뭐 이런 게 똑똑해. 그래서 그쪽 분야에서 기술사를 따가지고 어, 설계사무실을 운영을 하는데, 그래서 이 친구가 뭐 애들 어렸을 때는 남편은 띄워놓고서 얘들 데리고서 놀러 댕겨줘야 되잖아. 어린이 대공원도 가줘야 되고.
그래서 이 동거의 의무가 이렇게 조금 그 약간 왜곡된 형태로 나타났죠. 근데 그래도 이 경우에는 여기에 내가, 내가 앉은 자리에 정화를 깔고 앉아 있고 이 정화가 여기 투출돼 있기 때문에 절대로 그 이 동거를 그 안 하진 않아. 동거는 하는데 약간 비틀어진 모양새로다가 이제 동거로다가 하고, 그러다가 요즘 와서 이제 나이 먹고 한 뭐, 어, 사십 대 중반 넘어가니까 이제 좀, 음, 돈도 잘, 잘 갖다 주고 뭐, 어, 애들도 챙기고 뭐 이런다 그러더라고. 이, 이, 이 패턴이. 음, 그래서 이 지장간에 있는 그 관성의 모양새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또 이런 경우에는 천간에 이렇게 정화가 드러나 있기 때문에 요 내 배우자 자리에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요 시주 자리에 있으면은 이게 이제 잘못하면 바람 피우는 그 남, 남명이 바람 피우는 운 뭐 이런 식으로다가도 볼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비겁지 위에 놓여 있으니까. 근데 이런 경우에는 바람 안 펴요. 이 정화가 내 앉은 자리에 이렇게 딱 들어와 있기 때문에 바람 안 핀다. 나중에 이제 나이 먹어서 잘하는 패턴이지 이렇게. 자, 그래서, 어, 이 지장간에서 관성의 그 모양, 형태 이런 걸 이렇게 보시고, 우리가 그 이, 그러니까 이 미중정화하고 술중정화의 차이는 뭐냐면은, 그 시골에 보면은 이렇게 화롯불에 보면은 겉에 이렇게 딱 보면은 그냥 껌껌한 게 재 같아. 근데 이렇게 뒤적뒤적 하면은 새빨간 불이 그냥 이렇게 그냥 후끈후끈하게 이렇게 달아오잖아요. 이 화롯불 보면은. 근데 이, 이거는 그런 저기가 아니라 따뜻하지도 않고 정말, 음, 시들시들한 이제 그런 모양으로다가 이렇게 비춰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술중의 정화의 남편 중에는, 어, 이런 패턴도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그 수도, 이 정화가 산중에 이렇게 촛불 켜놓고 기도하는 형상이잖아. 그래서, 어, 종교, 어, 또는 활인, 어, 뭐 이런 쪽에 수행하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에서도 이제 많이 드러나고, 미중정화는 이게 이제 정말 토다운 토, 어, 속에 들어있는 거니까 정말 알불 같은 거예요. 실력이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에, 이렇게 이제 보시고, 음, 그 다음에, 음, 우리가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가끔 보시면은, 어, 내가 이제 신축일주다. 어, 만약에, 어, 신축일주다 그러면은, 뭐 여기 이렇게 술이 들어있거나 이렇게 형으로다가 놓여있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예, 여기 이제 그 금생수 하니까 여명이다 그러면은 축중의 계수를 식상으로 쓰죠. 음, 식상으로 쓰고, 어, 토생금 하니까 이제 이 그 술 중에 정화를 갖다가 내가 이제 남편성으로 다 쓰는데, 이런 경우에는 뭐 지장간에서도 이제 충으로다가 이루어지고 이게 이제 형으로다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형 하면은 뭐 말 그대로 뭐 우리가 그 형벌, 그 다음에 수술 또는 뭐 가공, 의료, 뭐 제조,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근데 어, 이제 이 식신, 식상이 이제 이렇게 놓여 있으면은 그 자식 놓을 때 의료적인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좀 제왕절개로다가 놓을 확률이 커요. 이런 경우에 여명 입장에서는. 그러면서 이제 또 이 형이라고 하는 거는 요거로다가 업상을 대체해서 쓰는 경우에는 문제가 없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또 내가 요 형을 그대로 또 받은, 받는단 말이에요. 내가 행사하거나 내가 받거나. 형은 뭐예요? 서로 맞추고 조이고 깎고 조이고 하는 그런 그 과정. 그러니까 서로 간에 어느 정도의 그 소모, 손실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읽어주시면 됩니다. 음. 자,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이 그 배우자, 어, 배우자 복, 뭐 남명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다가 그 지장간에 있는 거, 또 투간돼 있느냐 투출돼 있느냐를 가지고서 어, 배우자 복 유무를 갖다가 이렇게 따져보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이 그릇대로다가 내가 요 모양 그 물상 그대로 그 생긴 모양새의 배우자를 그대로 취해서 살잖아요. 그러면 인연이 굉장히 오래가. 그 부부 인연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그냥 아주 오래도록 그게 인연이 예, 오래 가는데, 만약에 내가 편재를 쓰고 있는데 뭐 정재를 갖다가 배우자를 취했다 그러면은 그, 이, 그, 그러면서 이제 막 곧 속에 들어가거나 그러면은 부부 사이는 너무 애달프게 그냥 사랑하는 거야. 근데 인연이 짧게 왜 부인이 먼저 이렇게 막 그 하늘나라 가버리고 막 이러는 경우 있는 게, 이게 그, 이 그릇의 분에 어긋나게 살잖아요. 그러면은 반드시 그 굴곡을 결, 겪어요. 그래서 이거는 한 번씩 그 언제 내가 아, 누구랑 사느냐 하는 거는 어, 요 명조 내에서 한 번은 반드시 체킹을 해 보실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 예, 결혼, 배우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